なぜなら、ボケは実家が大好きだよ。<music> <music> 앞에서? <laughs> 발브레이션이야? <대박>. 리부트 하는데? 발틈 <laughs> 찍혔어요? 응. 자, 끌고 간다. 아, 폈었지. 아, 핸드폰 보다가. 오케이. 리프트 동작에, 오케이. 리프트 동작, 풋볼 넘어지겠습니다. 오, 어, 나와라. 오, 나왔네, 나왔네, 나왔네. 아, 바위, 어, 오, 어, 여기 바위가, 오, 엄청 큰가 보다. 오, 턱, 와. 와. 턱 넘기기가 힘들었네. 줄 많이 쓰였겠다. 아. 아. 와, 다 쓸렸어, 여기. 다쓸이높았 아, 근데 또 작네. 아, 씨. 아, 또 내게 크지 <laughs> 아, 면은 안 된다니까, 이마. 어디 아, 러버지 그. 아, 어디 장성이와 가지고. 응? 러버 러버지로. 네. 아, 힘은 좋네, 역시. 좋습니다. 더블 히트. 아. 상도인데. 내 것도 놓고. 내것 살짝 더 크네. 살짝. 살짝. 응. 좋아요. 아, 이 맛이 장성호지. 이게 베스 낚시입니다요, 여러분. 입술 빨갛고, 아 좋아요. 여기가 하리권 출렁다리 있는데 미치거든요. 아 좋아요. 느낌 좋습니다, 여러분. 사이즈도 좋고, 아 너무 좋, 좋습니다. 숨맛도 음, 좋고 지금 풋뽀러버지게에 약간 능선이라기보다는. <laughs> 좀 완만한 능선이었어요. 그냥, 능선의 약간 오른쪽에 있는? 근데, 완만하게 올라오고, 리프트, 리프트 하는, 그러니까 호핑이죠? 호핑 주는 와중에, 한번 물고 갔는데, 핸드폰 보다가, 침질을 못했어요. 그리고 다시, 한 3m 더 끌고 나서, 스트럭처, 중간에 돌이 있었거든요. 거기서 리프트 동작을 주니까, 다시 바이트가 들어오는. 그리고 중간에 이런 큰, 바위가 많아서, 중간에 라인 다 쓸렸어요, 지금. 와 랜딩 빨리 했는데도 중간에 라인이 쓸리는 게 너무 느껴져가지고 라인을 체크해서 잘라서 버리고 다시 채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크, 좋아요. 어, 땀나. 다시 캐스팅을 했고요 큰 바위가 있고 채널이랑 곱불이랑 만나는 지점들 지금도 물었어요 아 빠졌어 빠졌어 지금 물었어 리프트에 확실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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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프트에 빨리 리프트에 물어요 아, 근데 작아. 작은데 돌이 있어가지고 앞에. 자, 으쌰. 아, 와, 힘들다. 야, 아. 어? 네. 으쌰. 안녕하세요. 엄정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러버지그 사용하는 영상을 보셨을 거예요. 네 지금 낚시하는 영상을 보셨을 거고 제가 이제 부연 설명을 들으려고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우선 러버지그 낚시는 굉장히 쉬워요 그러니까 보통의 뭐 프리리그 프리지그 사용하는 것처럼 정말 쉽습니다 네, 다만 이제 지그에드의 루어 형태가 조금 틀릴 뿐이지 제가 이제 영상에 보셨듯이 바닥 끌기랑 그냥 들어올리는 호핑 축축축 축, 축 라인을 쳐주는 그런 액션인데, 이 볼륨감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베스한테 어필하기 굉장히 좋아요. 그죠? 그리고, 일단은 세팅하기가, 라인 매듭 한번 묶고, 원만 끼면은 되거든요. 그래서, 어, 조금 내구성도 좋은 편에 속하는 루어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아키타입의 커버지그, 엄브라고 커버지그도 많이 사용하고, 이제 좀 추워지거나 오픈워터에서는 이런 풋볼 형태의 러버지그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우선 러버지그 사용할 때는 로드 선택은 미디엄 헤비에서 헤비 또는 X 헤비 세 가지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날에는 영상에 보셨을 때는 어 7호엑 X 헤비, 7호엑 X 헤비를 사용을 했고요. 라인 파운드 같은 경우는 뭐10 파운드에서부터 뭐14 파운드, 16 파운드 쓸수 있는데 대체적으로 12 파운드, 12 파운드에서 14 파운드를 사용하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일단 저소온기이기 때문에 프리지그든 프리리그든 러버지그든 이 루어에 무게가 들어가 있잖아요. 싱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제 바닥층 저소온기는 바닥층을 공략하는 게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저처럼 툭툭 튕겨내는 그러니까 바닥에서통통통 통, 통 튕겨내는 이런 호핑 액션. 으로 배스를 유인하면 좋을 것 같고요. 더군다나 또 이제 입질이 없다. 입질이 없으면 그럴 때는 바닥 끌기, 뚝뚝뚝뚝뚝뚝뚝뚝툭 이렇게 뚝뚝뚝뚝뚝 끌다가 돌이 나오면 거기서 살짝 통 많이 띄우실 필요는 없어요. 통한 5cm에서 10cm 정도, 그 그러니까 5cm만 띄워도 되거든요. 배스가 바닥을 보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바닥에서 딱 먹을 수 있는 위치 5cm만 딱 띄어주면 툭 하고 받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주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준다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통통통튕기잖아요 먹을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주는 거예요. 먹을 수 루어가 떠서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좀더 쉽게 바닥으로 내리면은 자기 턱도 까지고 그렇 흙도 먹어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으려면은 살짝 띄어주면은 쉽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통통통통 움직임 또는 끌다가 장애물 앞에서 살짝 통 튕겨주세요. 통 5cm 정도만 5cm 정도만 띄워주면 충분히 입질 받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러버지그 낚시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내용의 영상이 있으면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러버지그는 사랑입니다.